안녕하십니까, 배현약사입니다. 배현약사의 별중약부. 이번 시간에는 그 요즘 이제 감기약을 많이 드시잖아요. 특히 약국에 이제 그 병원에 가기 좀 어려워서 또는 약국에 이제 단골로 가신 약국에 가셔서 감기약을 달라고 하시면 감기약을 많이 이제 받으실 때 이러한 제제들 많이 받아보셨을 거예요. 뭐 갈근탕이나 소청룡탕 이러한 제제들 많이 받아보셨을 건데, 이러한 약을 드실 때 주의사항에 관련돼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러한 제제들은 같이 이제 우리가 그 합성의약품, 소위 말하는 합성의약품들과 같이 드시면 효과가 좋은 거는 사실이에요. 효과, 뭐 특히 증세에 잘 맞으면 효과 잘 나타나는 건 사실인데, 그래서 저희 약국에서 이제 많이 같이 드리기도 합니다만은, 하지만 이제 이 약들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가장 그 중요한 성분 중에 하나가 바로 마황이라고 하는 성분입니다. 이 마황이라고 하는 성분은 에페드린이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에페드린을 함유하고 있는 제제들을 쓰실 때 주의할 사항이 있어요. 어, 일반적으로 에페드린에 그 민감한, 교감신경이 좀 민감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좀 많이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이러한 제제들에 들어있는 이 마황이라고 하는 성분들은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는 이천사 년부터 건강기능성 식품으로는 더 이상 등재를 할 수 없도록 만들어진 제제입니다. 왜냐하면 이 에페드린 자체가 여러 가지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고, 실제로 이 에페드린 때문에 심혈관계 부작용이 나타나서 잘못된 사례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에페드린이 들어있는 건 되게 주의했어야 되는데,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그냥 그 식품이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마음대로 먹어요. 그래서 뭐 다이어트 목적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목적, 운동 기능을 향상시킨다든지 이런 목적으로 막 먹었기 때문에 문제가 된 거고, 국내에서는 이제 한의 선생님이라든지 또는 약사들이라는 이런 전문가들에 의해서 사실 일반 의약품으로 등재되어 있어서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작용은 크게 우려할 뭐 정도는 아닙니다. 단 우리가 이제 이 그 마황에 취약하신 분들은 반드시 좀 걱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에페드린에 취약하신 분들은 좀 걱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어, 이 에페드린이라고 하는 성분이 얼마큼 들어있는지 일단 먼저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마황에 들어있는 에페드린은 보통 영 점 칠 퍼센트 정도의 함유를 보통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끈탕 보통 한 포 안에 그 마황이 보통 이 점 육칠 그램 정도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이 점 육칠 그램 안에는 팔 점 육칠 밀리그램 정도의 마황이 들어가 있게 되고요. 이 마황을 이제 하루치 먹는다고 치면은 약 오십육 밀리그램 정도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마황에 들어있는 에페드린의 함량을 하루 갈근탕을 먹는다 하더라도 오십육 밀리그램, 우리가 그 미 에프디에이 같은 경우는 일일 백오십 밀리그램 에페드린 함량을 먹을 수 있다, 이하로 먹을 수 있다, 십이 세 이상 성인의 경우에는. 어, 국내의 경우에는 일일 함량 이백사십 밀리그램까지는 그 오티씨에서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 비하면 오십육 밀리그램은 굉장히 적은 양이죠. 하지만 이 적은 양이라 하더라도 분명히 이 적은 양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감기약과 함께, 특히 이제 코감기약과 함께 같이 이러한 제제들을 복용할 때는 아무래도 함량이 높아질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알비코 같은 경우에는 하루 한 번 먹는 용량이 육십 밀리리터의 슈도에페드린이 들어가 있는데요. 어, 뭐 액티피드 마찬가지고요. 육십 밀리리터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 육십 밀리리터짜리를 하루 세 번 드시면 백팔십 밀리리터가 되겠고, 아까 말씀드린 오십사, 오십육 밀리그램 정도의 그 갈근탕을 더 복용한다 그러면 거의 이백사십 밀리리터에 근접하는 용량이 되기 때문에 사실 용량이 어느 정도 이제 굉장히 높게 하이하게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때문에 교감신경, 이 에페드린이 작용하는 교감신경에 민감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이 약을 드실 때 되게 주의하셔야 됩니다. 특히나 고혈압이나 또는 심장병 또는 전립선 질환 등을 갖고 있는 경우라든지 항우울제를 복용하는 경우라든지 녹내장, 갑상선 질환을 가지고 있는 경우라든지 이러한 교감신경이 자극됐을 때 뭔가 문제가 될 만한 질환들을 갖고 있는 경우에는 더군다나 이런 한약제제를 드실 때 다른 합성의약품과 병행하실 때 교감신경 약물이 교차 복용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고, 어, 항히스타민 같은 경우에도 항콜린 작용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제제들을 복용할 때도 상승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 그러면 어떠한 사람들이 가장 이제 민감하고 취약하느냐면 일단 기운이 떨어진 사람들은 안 됩니다. 이거를 이제 한방에서는 불가발한자라고 하는데요. 땀을 내면 안 되는, 그러니까 마황이라든지 계지같이 땀을 내는 약들을 쓰면 안 되는 불가발한자들은 아무래도 먹을 때 좀 주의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기운이 떨어지고 손발이 차고 기운이 굉장히 없어서 너무 처지는 사람 주의하셔야 된다는 거, 오히려. 그리고 또 주의하셔야 될 분들은 진액이 건조한 사람들, 이건 이제 인후 건조자, 목이 많이 마르고 건조한 사람들, 피부가 바짝 마르고 눈이 바짝 마르고 건조한 사람들, 어, 이러한 건조한 사람들은 주의해야 되고, 그리고 출혈이 많았던 사람들이라든지 뭐 이러한 그 수술을 하고 난 이후라든지 또는 출산하고 난 이후라든지 이러한 사람들은 몸에 혈이 부족되어 있기 때문에 진액이 부족되어 있어요. 이러한 사람들은 땀을 내는 약을 쓰면 안 되는데, 대표적으로 마황이라든지 계지가 들어있는 제제를 쓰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불가발한자들은 되도록이면 이런 마황이 들어가 있는 제제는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거, 그리고 에페드린이 같이 포함되어 있는 제제는 더군다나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걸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마황은 에페드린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운동하는 사람들은 도핑 테스트에 걸릴 수가 있어요. 마황이 함유되어 있는 다양한 제제들을 좀 잠깐 좀 안내해 드리면, 이름이 마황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약들이냐면 갈근탕, 갈근탕과 청구신이, 소청룡탕, 방풍통성산, 거풍지보단 오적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다 마황이 들어가 있고, 자모 같은 경우도 이제 그 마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침약으로 쓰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약들을 생약제제라고 해서 안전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도핑 테스트에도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운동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됩니다. 어, 그 마지막으로 마황은 에페드린, 교감신경을 자극하는 성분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카페인과 같이 복용하는 것도 역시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스, 카페인을 드, 드시면 잠이 잘 안 온다든지 가슴이 두근거리는 느낌이 있다든지 이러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 마황이 들어있는 성분들은 좀 주의해서 쓰셔야 됩니다.
어, 약국에서 이제 약을 구입하실 때 그 제가 이제 전에 말씀을 드렸었어요. 코감기약이라든지 알레르기약, 항히스타민제 드실 때는 교감신경에 예민하신 분들이라든지 또는 전립선 등의 녹내장 등의 질환이 있으신 항콜린 부작용이 위험하신 분들은 꼭 말씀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이러한 한약제제를 복용하실 때도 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부작용에 노출되면 안 되는 부분들, 기조, 기존에 갖고 있는 기저질환들은 반드시 말씀을 해주셔야 약사와 어느 정도 커뮤니케이션이 될 수 있고 좀 더 안전한 약물을 권해받을 수 있다는 점을 좀 기억해 두시고요. 한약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전한 것은 아니다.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합성의약품보다는 좀 더 안전해서 괜찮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있는데, 잘 맞춰 드시지 않으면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한약제제를 드실 때도 반드시 약사와 상의해서 드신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면서 어, 오늘 마황에 대한 얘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그 마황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 마황이 어느 정도나 인체에 그 갈근탕이나 소청룡탕 등을 먹으면 남아있게 될까요? 혹시나 이제 어, 어쩔 수 없이 이제 약을 복용했는데 만약에 어떤 테스트라든지 이런 임상 증상에 따라서 그거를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어, 소청룡탕 같은 경우에 테스트가 되어 있는데 마황에 들어있는 에페드린이 소청룡탕에 함유되어 있는 에페드린이 보통 사십팔 시간 정도가 지나면 전체 소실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약물이 몸에 남아있는 정도가 사십팔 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그 사십팔 시간 정도 지나면 우리가 어떤 테스트라든지 이런 게 좀 가능할 것이다. 뭐 많게는 뭐 칠십이 시간 정도, 그러니까 이, 삼 일 정도는 지나면 몸 안에 남아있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운동하시는 분들에게 드시면 안 되지만 혹시나 만약에 드셨다 하시더라도 소청룡탕 같은 경우, 감기약, 과립 감기약 같은 경우에는 이, 삼 일 정도 지나면 체내에 거의 남아있지 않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좀 민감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카페인 같은 경우에 섭취는 그러니까 적어도 며칠? 어, 사십팔 시간, 이, 삼 일 정도 지나고 나서 카페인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섭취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루도 건강한 하루 되시도록 하시고요. 어, 혹시나 감기가 걸렸을 때는 언제든지 전문가와 상의해서 약을 복용하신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들으셨던 정보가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